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깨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에 때로는 자식 걱정에 또 때로는 가까운 인연과의 오해로 마음 편할 날이 없으셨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내가 품어주어야 할 아랫사람에게서 비롯된 오해와 거짓말로 가슴에 응어리가 진 분도 계실 겁니다. 마치 차가운 얼음덩이가 가슴 한가운데 턱 하고 자리 잡은 듯 답답하고 서러운 마음, 누구에게 시원히 털어놓지도 못하고 밤새 뒤척이셨을 그 마음을 제가 조금이나마 헤아려 봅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시름을 잠시 문 밖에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시간, 내 아픈 마음을 보듬어주는 치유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앉거나 누워보세요. 두 눈을 지그시 감으셔도 좋고 한 곳을 편안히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편안한 숨을 세 번 쉬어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온몸에 평화로운 기운이 채워집니다. 입으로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의 답답함을 함께 흘려보냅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가득 채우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며 어깨와 온몸의 긴장이 스르르 풀려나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더욱더 길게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것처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여기 한 어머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들 하나 바라보고 살아온 세월. 사립초, 명문고, 서울대 그리고 대학원 석사 박사 과정까지 온 힘을 다해 아들 뒷바라지에 전념해왔습니다. 피가 토하도록 남편과 일해 돈을 벌고 아들은 어디 가서 기죽지 않게 최고의 것들로만 가득 채워 명품으로 키워낸 아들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 어여쁜 짝을 만나 가정을 꾸렸을 때 어머님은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뻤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아들의 얼굴에 그늘이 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을 대하는 태도도 어딘가 모르게 서먹해졌죠.
알고 보니 며느리가 어머님이 했던 말들을 교묘하게 바꾸어 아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우리가 너무 낭비가 심하대요. 당신 용돈이라도 줄여야겠어요. 사실 어머님은 그저 젊을 때 알뜰살뜰 모아야 나중에 고생 안 한다 는 노파심에 건넨 말이었는데 말입니다. 어머니가 저번에 해드린 반찬 입에 안 맞으셨나 봐요. 하나도 안 드시고 다 버리셨다고 당신께 서운해하시던데요. 몸이 아파 입맛이 없었을 뿐인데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아들의 오해만 깊어졌습니다. 어머님은 너무도 억울하고 분했습니다. 며느리를 붙잡고 따져 묻고도 싶었고 아들에게 달려가 그게 아니다. 내 말 좀 믿어다오 하고 하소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며느리와의 골은 더 깊어지고 아들은 며느리의 편을 들며 저에게 온갖 욕설과 삿대질로 되돌아올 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 가정에 참견 마요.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애지중지 키워온 어머님 인생의 전부, 그리고 어머님 삶이었던 아들이 은혜도 모른 채 모든 말들이 비수가 되어 제 가슴을 갈갈이 찢어놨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머님은 굳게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가족이라는 따뜻한 울타리 안에서 나 혼자 외로운 섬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밤이 되면 그 억울함과 서러움이 파도처럼 밀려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가슴을 치며 답답했던 그 순간들이 떠오르시나요? 괜찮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계속 품고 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지기 위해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결국 상처를 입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어머님의 손에 며느리를 향한 미움과 원망, 아들에 대한 서운함이라는 시뻘건 숯덩이가 들려 있습니다. 그 숯덩이를 꽉 쥘수록 누구의 손이 먼저 데이고 아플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며느리는 어쩌면 자신이 무슨 잘못을 하는지조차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의 말과 행동은 그의 업이고 그의 과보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내 마음속의 분노와 미움의 불길을 일으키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의 선택입니다. 그 불길 속에서 밤새 고통받는 것 또한 바로 나 자신이죠. 이제 눈을 감고 저를 따라 해보세요. 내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그 사람의 얼굴, 그 말을 떠올려 봅니다. 가슴이 답답해지고 화가 치밀어 오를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이 바로 뜨거운 숯덩이입니다. 그 숯의 모양과 색깔, 뜨거움을 가만히 느껴보세요. 이제 그 숯덩이를 더 이상 꽉 쥐고 있을 필요가 없음을 깨닫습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 이 손을 놓아주어야 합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손가락을 하나씩 펴봅니다. 움켜쥐었던 손에 힘을 빼고 손바닥을 활짝 펼쳐보세요. 그러면 뜨거운 숯덩이가 바닥으로 툭 하고 떨어져 나갑니다. 손바닥을 한번 보세요. 화상의 상처는 남았을지 몰라도 더 이상 나를 태우던 뜨거움은 없습니다. 그 자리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후 하고 숨을 내쉴 때마다 마음속의 화의 기운이 검은 연기가 되어 입 밖으로 모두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내 마음의 평화는 며느리가 변하거나 아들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손에 쥔 뜨거운 숯을 스스로 내려놓을 때 바로 지금 이 순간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가르침이 있습니다. 누군가 너에게 흙탕물을 뿌렸을 때 그것을 닦아내려 애쓰거나 함께 흙탕물을 뿌리며 싸우지 마라. 그저 고요히 내버려두면 흙은 저절로 가라앉고 물은 다시 맑아지느니라. 며느리의 거짓말과 이간질은 바로 이 흙탕물과 같습니다. 그것이 내 마음의 연못에 던져졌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손을 휘저어 흙탕물을 걷어내려고 합니다. 내가 틀렸다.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외치며 마음의 연못을 더욱 소란스럽게 만들죠. 하지만 그럴수록 흙탕물은 더욱 뿌옇게 흐려질 뿐입니다. 현명한 대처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다림입니다. 내버려 둠입니다. 침묵을 유지한 채 아들과의 소통은 잠시 미뤄두고 자기 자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세요. 지나온 과거에 대한 보상으로 더욱 자기 자신을 빛나게 삶을 살아가세요. 내 마음의 연못을 고요히 바라보세요. 며느리가 던진 말이라는 돌멩이가 풍덩 빠져 흙탕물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연못의 본성은 맑고 고요합니다. 내가 더 이상 돌을 던지거나 물을 휘젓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흙먼지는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연못은 다시 맑은 하늘을 비추는 거울처럼 투명해질 것입니다. 진실은 힘이 있습니다. 당장 해명하고 바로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내가 묵묵히 나의 자리에서 평온함을 지키고 자비로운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나 아들은 무엇이 진실인지 깨닫는 날이 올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일으킨 흙탕물에 내 마음에 평화까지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연못의 맑음은 내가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지혜이며 나를 지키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모든 상념을 내려놓고 다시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코로 맑고 시원한 공기를 들이쉬고 입으로 마음속 마지막 남은 앙금까지 내보냅니다. 뜨거운 숯은 내려놓았고 흙탕물은 고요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따뜻하고 자비로운 빛이 채워집니다. 나를 아프게 한 며느리를 위해 기도해 보세요. 그 아이도 어리석음으로 인해 스스로 고통을 만드는구나. 부디 지혜를 얻어 평화로워지기를. 이 마음이 바로 나 자신을 치유하는 가장 큰 약입니다. 어머님, 오늘 밤은 그 누구도 그 어떤 말도 어머님의 평화를 깨뜨릴 수 없습니다. 어머님은 지혜로운 분이고 자비로운 분이며 스스로를 지킬 힘이 있는 존귀한 분입니다. 이 평온한 마음 그대로 깊고 편안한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자애로운 기운이 온몸을 감싸며 밤새 아팠던 마음과 지쳤던 몸을 부드럽게 치유해 줄 것입니다. 아무 걱정 없이 오늘 밤 부디 편안히 주무세요.